시편 백사십팔 편. 여호와를 찬양하십시오. 하늘에서 여호와를 찬양하며 위에 높은 곳에서 그분을 찬양하십시오. 주의 모든 천사들이여 주를 찬양하며 하늘의 모든 군대들이여 주를 찬양하십시오. 해와 달아 주를 찬양하여라. 빛나는 너희 모든 별들아 주를 찬양하여라. 가장 높은 너희 하늘아 주를 찬양하며 하늘 위에 있는 너희 물들아 주를 찬양하여라. 너희 만물들이여 여호와 이름을 찬양하여라. 주의 명령으로 그들이 창조되었다. 주께서 이 모든 것들을 영원히 제자리에 두셨습니다. 주는 결코 사라지지 않을 법령을 주셨습니다. 땅에서도 여호와를 찬양하여라. 너희 큰 바다 동물들과 해양들아 주를 찬양하여라. 번개와 우박과 눈과 구름들아 주의 명령을 따르는 폭풍들아 주를 찬양하여라. 너희 산들과 모든 언덕들아 과일나무들과 모든 백향목들아 주를 찬양하여라. 들짐승들과 모든 가축들아 작은 생물들과 날아다니는 새들아 주를 찬양하여라. 땅의 왕들과 모든 나라들아 땅에 있는 너희 귀족들과 통치자들아 주를 찬양하여라. 청년들과 처녀들아 노인들과 어린이들아 주를 찬양하여라. 이 모든 것들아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여라. 그분의 이름만이 위대하며 그분의 영광이 땅과 하늘 위에 빛납니다. 그분은 주의 백성을 강하게 하셨습니다. 그분은 모든 성도들의 찬양이요 이스라엘의 찬양이며 주를 가까이 하는 백성들의 찬양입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입으로 주님을 찬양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인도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여, 우리의 모든 생명을 주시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운행하시고 다스리고 통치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주님이 대한민국을 다스리고 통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강같이 같이 흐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원하시는 뜻하시는 이 대한민국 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모든 영혼들이 새해에는 더욱더 복된 삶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 아래 의지하며 믿음으로 담대히 살아갈 수 있는 용기와 힘을 주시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새롭게 은혜롭게 능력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